스케쳐스 여성 이지 고잉 부츠 SL0WSCW031는 편안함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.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떤 옷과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며 따뜻한 방수 소재 덕분에 눈이나 비가 와도 걱정 없이 착용할 수 있어요. 가볍지 않으면서도 적당한 무게감으로 착용감이 뛰어나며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어 안전하게 걸을 수 있습니다. 고객들은 착용감이 매우 편하고 발이 피로하지 않다고 극찬하며 다양한 색상과 정사이즈로 누구나 만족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가격도 특가로 구매할 수 있어 가성비 최고. 좋은 후기를 보면 디자인과 기능 모두 만족스럽다는 평가가 많아 꼭 추천하고 싶은 부츠입니다.
제품의 구매를 원하신다면 영상 하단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 제품 링크를 남겨두었습니다. 자세한 제품의 정보를 알고 싶다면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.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